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pbc 가톨릭 뉴스입니다. 공소시절까지 백십여 년 동안 마흔 명이 넘는 사제와 오십여 명의 수도자를 배출한 경북 지역 신앙의 못자리인 안동교구 상주 사벌성당에 특별한 성전이 새로 지어졌습니다. 가톨릭 평화신문의 사랑 나눔 캠페인 사랑이 피어나는 곳에를 통해 신문 독자와 시청자 여러분의 정성도 담긴 뜻깊은 사벌성당의 성전 봉헌식에 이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안동교구 상주 사벌성당입니다. 바다에서 멀리 떨어진 곳인데도 성당은 마치 조개를 덮은 듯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본당 수호성인인 사도 성 야고보의 상징이 바로 조가비이기 때문입니다. 스페인의 이베리아 반도에 복음을 전한 야고보 사도의 시신을 옮기던 중 시신이 바다에 빠졌는데 조가비들이 성인의 몸을 덮어 보호해줬다는 전승이 있습니다. 경북 상주 사벌면 덕담리에 위치한 사벌성당은 백십 석 규모의 단층 건물로 특별히 순례자들이 편히 쉬며 기도하고 묵상할 수 있도록 유리화와 성화로 장식됐습니다. 선교사의 방과 성체조배실도 갖췄습니다. 성당 입구에는 성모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만남을 비롯해 명상하는 천사 유리화가, 내부에는 열두 개의 스테인드글라스가 마치 천상의 빛을 선사하는 듯합니다. 변진희 화백의 작품 겟세마니 기도와 예수부활 사이로 성당 제대 뒤편 정중앙에는 최후 만찬이 설치돼 있습니다. 가로 삼 미터, 높이 일 점 육 미터에 이르는 대형 유리 채색화인 최후 만찬은 성당 안에 들어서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기 충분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시며 당신 살과 피를 성체와 성혈로 내어주셨듯이 사벌 공동체가 친교를 이루고 빵을 나누며 기쁘고 떳떳한 신앙생활을 하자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안동교구장 권혁주 주교는 퇴강성당과 사벌성당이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사벌퇴강 본당이 새 사벌성당 봉헌식을 계기로 앞으로 한 단계 더 나아가길 희망했습니다.
새 성전은 순례자들을 위한 성당으로 지었습니다. 새로 봉헌하는 사벌 성당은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는 순례자들을 상징하는 조개 모양으로 설계되어서 지어졌으며, 그래서 오늘 칠월 이십오일 야고보 사도 축일에 맞춰서 봉헌 미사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많은 순례자들이 이 사벌 성당을 찾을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본당과 교구가 함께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새 성당을 완공하기까지 박재식 주임 신부를 비롯해 신자 공동체는 교무금 두 배 봉헌운동과 성경 필사운동 등을 펼치며 한마음으로 성전 건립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원래 사벌성당은 오십 년이 넘은 낡은 건물이었습니다. 사벌성당이 재건축을 추진하게 된 것은 근처를 지나다 우연히 미사를 봉헌하게 된 한 신자가 일억 원을 봉헌하면서부터입니다. 가톨릭 평화신문 애독자들도 지난 이천십육 년 이천만 원이 넘는 정성을 봉헌했고 신문 보도 이후 전국에서 사랑의 성금이 쇄도했습니다. 박재식 주임신부는 새 성당을 봉헌하기까지 본당 공동체가 화합하며 감사의 마음으로 봉헌할 수 있었던 것이 가장 뜻깊다고 전했습니다.
우리가 혼연일체가 돼서 기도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감사드리면서 떳떳한 신앙인으로 살아가기를 바라며 이 성전을 어, 봉헌할 준비를 했는데 그런 것들이 잘 이루어졌는데 이루어진 것들은 제가 보니까 제가 혼자 한 것이 아니고 하느님께서 많이 도와주신 거를 체험을 했습니다.
cpbc 이힘입니다.